아, 애들 너무 빨라. 넣어야 돼.
왼쪽으로 할게, 왼쪽으로 할게.
와! 클래스는 영원합니다. 아, 공 안 뺏겨! 안정환! 저 공을 또 잡아내네요.
우와! 와!
와!
우와!
자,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능력이에요. 이거는 아닙니다. 물개 축구였거든요. 어우, 어우, 어우. 네.
제 죄송한데 끝내주세요. 저 자존심 상해서 못하겠어요.
그냥 주인 치고 나가면 돼요. 끝났습니다.
오랜만에 땀 흘렸네.
사진 하나 찍을까요?
어, 저희 사진 한 장. 어.
이 형님들이랑 우리가 축구를 해보겠어.
아, 진짜.
게임도 해보고.
그러니까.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 행복했어.
축구 팬으로서 일단은 영광스러운 순간이지 않았나.
어, 진짜 너무 영광.
야, 이 대회를 참가해야 되기 때문에 아, 한 경기 해보고 문제점을 또 토론하고 해보고 토론하고 해보고 토론하고 이렇게 하자.
네. 네.
이, 나, 투, 구, 화이팅!
안 돼, 앞에, 앞에, 을령 다시 앞에 다시.
슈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렇게 한 번 패스해야 된다고.
좋아, 지금 좋아.
그러니까 나한테 올 때 바로 패스해야 돼.
최다 득점 아니냐?
맞아요.
내 골이지, 한 경기.
네.
일곱 골 먹었지만.
끝났어. 일 승만 하자, 우리.
을령! 아.
좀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늦었으니까 일단 열심히 했으니까 내일 또 하, 하면 되지 뭐.
직접 본인들의 이 능력치에 대해서 증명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준비를 좀 해놨어요.
아, 우리가
진짜 아침 이거였어?
이 헤더 능력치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거는 바로 릴레이 헤더 바스켓볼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 저, 저기요, 잠깐만요.
자, 자, 자. 아니, 아니, 너무 웃기게 생겼어, 지금 얼굴이. 나 얼굴을 못 보겠어. 아니, 오늘따라 유독 못생겼어.
간다. 쳐다봐, 여기.
그건 인생골이야.
환상적이거든요.
아, 하고 싶지도 않아, 씨, 진짜. 씨. 하기 싫어, 다 피해, 얼굴 보고, 씨. 아니, 죽여, 그냥 막 계속 뽕 터지고 막 이러고 하고 있고.
팀워크까지 기를 수 있는 이 인 삼각 미니 축구 게임입니다.
야, 오빠.
백지훈 선수 휴지컬 맞고요. 저 안쪽에서 지금 뭐 하세요?
어, 나왔어요!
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이게 뭐야!
야!
그렇게 골 넣고 싶었어?
자책골 이후로 넣어본 적이 없어.
프리킥 능력치를 수정하기 위한 챌린지가 마지막으로 이루어질 텐데. 오! 공을 맞췄어요.
아, 이거
공을 맞췄습니다. 역시 이을용의 멋짐 오늘도 성립합니다.
이번 느꼈어요.
아, 안정환. 아! 아! 살짝 빗나갔습니다. 살짝 빗나갔습니다.
야, 아직 나 여운이 안 가셨는데.
저기요, 잠시만요.
도전.
백지훈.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Nice, nice. Wow.
자, 이렇게 카드 능력치 팩트체크 시간을 가져봤는데 오늘 보신 게임으로 좀 여러 가지 반영을 해 주실 수 있을지 좀 애를 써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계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입단 축하합니다. 와!
리벤지 매치입니다. 경기를 준비해주세요.
아, 진짜.
더 빨리 들어와 주세요. 그냥 압박해주세요. 자, 한 명씩 물어야 돼요, 한 명씩.
그렇지!
사이드! 그렇지!
나이스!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주셨지?
아, 이 팀은 우리 이기겠다.
식사 게임 연습 시간이 한 개에 걸린 부부 미션.
벌려, 여보, 벌려? 어떡해, 어떡해, 잘한다.
육.
미안하다. 미안하다.
몸이 막 이렇게 헐렁헐렁해. 근데 진짜 그거는 꼭 하고 싶어. 둘 다 잡아, 여보, 둘 다 잡아. 좋아, 터득했어.
자, 헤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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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던져, 도망가야 될 것 같아.